이슬점 온도를 측정하는 실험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물의 온도는 이십 점 삼 도입니다. 자, 물이 담겨진 컵에 얼음이 든 시험관을 저어서 물의 온도를 떨어뜨릴 겁니다. 이때 물의 온도가 낮아지면서 시험관 겉면에 물방울이 맺히는 순간에 온도를 확인하고 측정하겠습니다. 자, 얼음이 든 시험관에 넣어서 온도가 조금씩 조금씩 떨어지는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얼음이 있는 시험관으로 저으면서 컵의 겉면에 물방울이 맺히는 것을 확인합니다. 이때 입김이 컵에 닿지 않도록 주의하면서 젓습니다. 온도가 십일 도까지 떨어지고 있습니다. 이제 조금 있으면 컵의 겉면에 물방울이 맺히기 시작할 겁니다. 자, 현재 온도 육 점 칠 도에서 지금 천천히 물방울이 맺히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육 점 사 도까지 떨어졌어요. 자, 계속 떨어지는데 이제 치우고 이때의 온도를 측정하면 되겠습니다.